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초청을 받으셨습니다. 안식일 회당 예배는 통상 두 번 드립니다. 안식일이 시작되는 금요일 저녁 해진 직후와 토요일 아침에 드립니다. 토요일 아침 예배가 중요했고 보통 두세 시간 드렸다고 합니다. 회당 예배 후에는 함께 식사하며 교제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예배와 식탁 교제 관습은 유대인이었던 제자들을 통해 초대교회로 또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교회에서 예배 후 함께 식사하며 친교와 교제 시간을 또 갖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카나다 토론토에서 삼 개월간 어학연수하며 한인 루터교회에 다닌 적이 있습니다. 매일 서양 음식을 먹다가 주일 예배 후 한식으로 식사했는데 지금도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성도 간의 식탁 코이노니아는 예배만큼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교회들에서 식탁 교제가 사라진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큰 문제라 생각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설교 듣고 성경 공부하는 배움을 넘어 함께 밥을 먹는 성도의 교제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각 여성교회가 순번을 정해서 식탁 봉사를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돌아가며 설거지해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당시 랍비들은 백성들에게 빈부에 관계없이 안식일에 손님 접대하기를 가르쳤습니다. 손님 접대를 종교적인 의무라라고까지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실제 종교 지도자들의 삶에서 가르치고 말하는 것과는 달리 가난하고 병든 이들은 죄인 취급하며 멀리했습니다. 그런 이들과 어울리지 아니했고 손님으로 식탁에 초대해 보지도 않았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렇게 말과 삶이 다른 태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경건한 척하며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지만 삶에 실천이 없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은 화가 있을 것이다 선포하시고 회칠한 무덤이라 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사 장을 보면 가난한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돌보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을 인하여 너는 레위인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고 함께 즐거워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가난한 이들과 사랑 가운데 나누는 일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실생활에서는 자신의 신분에 맞는 이들만 식사에 초청하고 가난한 고아와 과부는 홀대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위선적 현상을 보시면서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네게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될 것이고 의인의 부활 시 네가 갚음을 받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 목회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교회 공간과 재정을 특별히 어려운 이웃과 쓰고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렇게 베푸는 것은 십사 절 결론 말씀처럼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의인 부활 시에 갚을 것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손수 이들 대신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이라고 하시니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가난한 이들에게 우리에게 무언가를 갚는 것은 별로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얼마나 우리에게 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모든 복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이 갚아주시겠다고 하시니 또 얼마나 큰 기대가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초대교회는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쫓아 가난한 자, 과부, 고아를 성심껏 돌보았습니다. 식탁 교제뿐만 아니라 삶의 여러 측면에서 가난한 자들을 살피고 도왔습니다. 특별히 초대교인들이 살았던 유대 사회나 로마 사회는 죽은 자들에 대한 장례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이들은 장례 치를 형편이 못 되었고 그냥 버려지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 이들을 교회가 앞장서서 존엄한 죽음을 맞이하게끔 시신을 거두어주고 기도와 찬송 가운데 장례 치르고 또 매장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죽은 자들의 가족들이 얼마나 고마워했겠습니까? 그 입소문이 아마 온 로마에 퍼졌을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구청장님께 은평구 교회들이 연고 없는 이들의 장례 치르는 일들을 연합해서 할 수 있는 방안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제안한 적도 있습니다. 장례뿐만 아니라 초대교인들은 사람 취급 못 받고 거의 동물처럼 학대당하던 노예들도 사랑으로 또 돌보았습니다. 이런 이들에게 브라더, 형제라고 부르고 함께 예배드리고 식탁을 같이 했고 사랑의 입맞춤을 하고 또 품어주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느꼈을 감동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이상일 것입니다. 사랑에 서로가 감격했고 교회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았고 성장했던 것입니다.
전도지 나눠주어서 성장한 것이 아니라 어려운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며 교회가 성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처럼 말로는 가난하고 병들고 힘없는 이들을 사랑하고 돌보자고 하면서도 실상은 이들을 내, 내치는 교회를 주님이 보신다면은 아마 통탄해야 하실 것입니다. 그런 교회들로 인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받고 교회는 더욱 쪼그라들고 하나님의 영광도 가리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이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마음부터 회복되어야 한국교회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신 예수님을 바리새 지도자가 식사 초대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사이가 좋지 않았음에도 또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라면 아마 껄끄러운 그런 식사 자리는 핑계대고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마음이 넓으셔서 강팍한 유대 지도자들도 다 품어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 절을 보면 그들이 엿보고 있었다라고 누가는 또 기록합니다. 예수님 식사 초대에 저희가 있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세상을 어지럽히고 백성들을 선동하는 위험한 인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식사잔치에 초대하고 예수님을 궁지로 몰기 위해 또 책략을 꾸미고 엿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 율법으로 예수님을 책잡아서 가두고 죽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언제부터인지 시기와 미움으로 강팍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들은 한 수종병 든 사람을 일부러 식사 자리에 데려다 놓았습니다. 아마 다른 때 같으면 그런 병자는 죄가 많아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고 죄인 취급하며 자신들 잔치에 얼씬도 못하게 했을 것입니다. 수종병은 심장이나 신장이 병들어서 얼굴과 손이 붓고 살갗이 진물나며 또 물러지는 병입니다. 참으로 고통스러운 병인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쳐 율법을 어길 것을 계산하고 함정을 파고 정죄하고자 병든 자를 예수님 바로 앞에 데려다 놓은 것입니다. 주님은 뻔히 그들의 악함과 함정을 아셨지만 병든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안식일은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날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날이며 구원의 날임을 밝히시는 것입니다. 수종병보다 더한 영적으로 병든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죄된 비참함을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참되게 돌아오기를 주님은 원하셨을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먼저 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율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주신 사랑의 계명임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신앙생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주님은 식사 자리에서 사람들이 높은 자리, 자리 차지하려고 쟁탈전 벌이는 것을 보셨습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셨다라고 했습니다. 택하다라는 동사는 미완료형으로 계속적으로 높은 자리를 서로 택하려고 눈치 보면서 신경전 벌이고 있음을 보신 것입니다. 누가 나를 좀 높은 자리로 이끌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눈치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격식 갖춘 자리에 가면은 식사 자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하다못해 지난 팔월 구국성회 예배 드릴 때에도 이름이 붙어있는 자리에 또 앉아야 했습니다. 아무 곳이나 눈치 없이 자기 좋을 대로 앉으면은 자리를 내어 달라는 낭패를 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신분에 따른 명예를 생명처럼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아마 초청받은 유대인들은 겉으로는 품위를 지키면서도 서로 눈치 보면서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본 예수님은 너희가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겸손히 말석에 앉아있으면 주인이 다가와서 왜 여기 있느냐, 올라와 앉으라 할 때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 받을 것이다 했습니다. 말씀은 좋은데 우리가 삶에서 이렇게 겸손을 지키고 살기가 말처럼 또 쉽지 않은 것입니다. 남을 섬겨야 하는 목사님들 사이에서도 목사 안수 서열을 따라서 군기 잡아달라고 선배 목사에게 또 요청하기도 합니다. 참으로 한심한 목사들도 이 땅에 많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거리가 먼 이들은 늘 목에 힘을 주며 남보다 높아지고 섬김받는 자리에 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 인간의 성향을 아는 교황 그레고리는 교만을 모든 악의 뿌리로 보았습니다. 중세 최고 신학자였던 토마스 아퀴나스도 교만을 모든 죄의 어머니로, 미국 신학자 라인홀드 니버도 교만을 죄의 기원으로 보았습니다. 모든 인류의 죄, 우리 본성 안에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이라는 큰 죄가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온전히 마음에 품지 못하면 우리는 늘 교만죄를 지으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서 눈을 떼는 순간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고 자기 자랑과 교만 가운데 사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며 거만한 자를 낮추시는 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에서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했습니다. 이 겸손한 마음이 곧 예수님 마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에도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제자들의 발을 손수 씻김으로 섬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오늘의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의 모습에서 이런 모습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들은 구원에서 이미 멀어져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남을 남보다 낮게 여기는 프란시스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날 프란시스를 따르던 한 경건한 수도사가 영적인 눈이 열려서 천국 보좌 가운데 빛난 좌석이 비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과연 세상에 어떤 사람이 저렇게 빛나고 영광스러운 보좌를 차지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천사가 대답하기를 그 보좌는 하나님께서 겸손한 프란시스에게 줄 것이다 말을 했습니다. 이후 수도사는 프란시스가 과연 얼마만큼 겸손한가 궁금해졌습니다. 하루는 프란시스와 같이 길을 걸으며 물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프란시스는 나는 세상 사람 중에서 제일 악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수도승은 선생님 말씀은 진실치 못한 답변입니다. 세상에 악한 이가 많은데 어찌 선생님이 제일 악한 사람이라 생각하십니까? 프란시스는 세상에 악한 이가 많이 있지만 내가 받은 은혜를 저들도 받았다면 나보다 만배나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했을 것입니다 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참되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의 고백은 이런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 손가락질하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 은혜를 받고 깨달으면 우리보다 훨씬 훌륭한 신앙인이 될 것임을 교훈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외에 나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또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면 나는 내세울 것 없는 죄된 존재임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성가 가사처럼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살고 숨을 쉬며 꿈꾸는 삶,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교만하면 하나님을 또 잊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염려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셔서 낮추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주님은 잔치를 청하는 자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당시 식사잔치의 관습은 자기와 같은 부류의 사람들을 초청했습니다. 같이 식사하는 것은 같은 부류라라는 동질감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죄인들과 식사하지 않았고 부자들은 가난한 자들과 식사하지 않았습니다. 지체 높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자신들의 능력과 지위를 주, 주변 사람들에게 과시하려 들었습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과 식사함으로써 같은 부류로 여겨지는 것을 수치스러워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죄인이라 여겨지는 이들, 가난한 자들과 늘 함께하고 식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웃에게 차별 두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의 친절함에 보답할 수 없는 사람들을 섬기라고 라고 또 명하셨습니다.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유한 사람들, 명망 높은 사람들, 내게 유익이 되는 사람들을 초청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들은 우리의 삶에 유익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이들과 관계를 잘 맺어야, 또 밥이라도 한 번 더 같이 먹어야 세상에서 출세도 하고 명예도 얻고 어려울 때 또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예전에 파라솔 전도할 때 권사님들에게 평범한 분들은 붙잡지 말고 어려운 분들에게만 커피나 차를, 차를 드리라 라고 요청했던 적이 있습니다. 전도 행사를 마치고 소감을 물었을 때 감동의 순간이었다라는 고백을 제가 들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 누군가 마음으로 자기 얘기를 몇 시간이고 들어주니 생명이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생명이 회복되어 감동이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호의를 되갚을 수 없는 이들에게 사랑과 물질을 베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네게 복이 되리니 의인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을 것이다 하셨습니다. 이런 어렵고 가난한 이들을 초대한 이들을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천국잔치에 초대하시고 풍성하게 대신 갚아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이웃을 향한 사랑의 삶으로 나타나야 참된 믿음입니다. 주님은 천국에서 이 일에 동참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상 주시고 갚아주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 상급을 바라지 않고 세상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살아가는 바리새인들에게 깨우침을 주시는 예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바리새인 그들 역시 의인의 부활에 참여하고자 하는 영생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던 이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세상 높은 자리를 탐내고 세상에서 받을 눈앞의 보상만을 추구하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지금 살아가고 계십니까? 많은 신앙의 선진들처럼 하나님과 이웃을 겸손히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천국잔치를 베푸시고 여러분을 높고 영화로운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세상에서 누리는 복된 영광보다는 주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누리는 참된 복을 사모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